안녕하세요. 저는 퀼트하는 오영실입니다. 오늘은 저도 깜짝 놀랐었거든요. 이 가방이 네이버 상에 어, 지금 뜨는 컨텐츠라는 어, 거기에 나왔다고 예전에 저의 수강생이 캡처까지 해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재미로 만들었던 그 요새 버킷백이라고 하는 조리개 형식의 가방인데, 음, 사실은 굉장히 만들기도 쉽고 한 장의 천으로 사용, 만들 수 있는 것이라서 어, 퀼트 하시는 분만이 아니라 예쁜 천이 갖고 계신 게 있으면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음, 우선 천은 어떤 천이든지 간에 보통 백십, 백오십 그렇게 폭이 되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그 백오십 폭의 반, 사분의 일마 기준으로 하면은 이 사이즈가 한 장의 천 사이즈가 칠십오에 사십오인 천으로 한 장의 천으로 가방을 만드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 사십오, 가로 사십오, 칠십오인 천을 반을 접어서 움직이지 않게 핀을 꽂으시고요. 그리고 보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건데 뭐 아무것도 왜 그리지 않고 저렇게 그냥, 어, 박을까? 손으로 바느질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손으로 이거를 이렇게 가방을 만드실 분은 일 센티미터의 시접을, 여기는 접혀 있으니까 안 하셔도 이 삼면은 일 센티미터로 그리시는 게 좋고요. 머신을 사용해서 박으실 분은 굳이 선을 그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 접은 이 원단이 움직이지 않게 핀으로 고정시키시고요. 천이, 가방이 천가방이라고 해도 안감과 겉감이 필요할 테니 안감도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두 장을 만듭니다. 두 장을 사십오, 칠십오의 반이니까 삼십칠 점 오겠죠. 그 천을 두 장을 재단해서 마주보게 하고요. 이 안감도 겉감과 마찬가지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인치자로 여기가 이 인치 되게 선을 그려주세요. 그런 후 여기는 일 인치가 되게 선을 그립니다. 이 선은 왜 그리는지 그린 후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선이 되어 있으면 이 부분은 박지를 말아야 됩니다. 여기에 그 조리개에 끈이 들어갈 위치이기 때문에 저희가 박는 거에서 여기를 안 박을 거고요. 이렇게 재단된 천을 우리 빨리 재봉틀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은 이쪽이 입구가 될 거라 이 양변만 박을 겁니다. 아까 두 장이 겹쳐지게 핀을 꽂아 놨고요. 어, 여기에 머신에는 이렇게 어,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데 저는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박겠습니다. 덜덜덜덜덜덜 소리가 나죠? 이 정도의 속도로 하시면 무리 없이 직선 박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새로 머신을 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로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손으로 하는 매력과 달리 빨리 뭔가가 만들어지는 즐거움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에 와서는 아까 조리개 끈을 넣을 곳이기 때문에 되돌려 박기를 하고요. 다시 건너가서 시작을 하고 올이 풀리지 않게 되돌려 박기 두 땀을 한 다음에 직선 박기를 합니다. 이렇게 한 변이 박아지면 그 다른 변도 똑같은 방법으로 박으시면 되고요. 바닥을 만들 거는 이렇게 펼쳐서 이 중앙이 중심에 오게 만든 후에 사 인치 정도 되는 바닥을 그려 놓습니다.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이 중심이 가운데 있게 한 후에 이 인치, 이 인치가 될 수 있도록 바닥에 선을 그려 놓습니다. 이제 여기에 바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닥 부분을 만들고 다른 부분도 이렇게 중간에 시침핀이 있을 때는 뽑으시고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바닥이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는 안감을 박아 볼 텐데요. 안감은 아까 겉감은 큰 사이즈의 천을 반을 접어서 만들었다면 얘는 바닥에 창구멍을 있어야 겉면으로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창구멍을 남기고 할 거라 두 장의 천으로 만듭니다. 이제 박아 볼까요? 같이 일 센티미터의 시접으로 남기고 박아봅니다. 어렸을 때 이 재봉틀 돌아가는 소리를 들으면 뭔가를 내 거를 만들 수 있다는 재미있는 일이 있어서 이 재봉틀 돌아가는 돌돌돌돌 소리가 너무 좋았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집에서 이렇게 재봉틀 소리가 들리면 예쁜 이불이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음, 예전에는 엄마들이 만들어주는 원피스들도 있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잠옷도 있었고, 그래서 이 재봉틀 소리를 들으면 뭔가가 만들어진다는 생각 때문에 즐거운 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부분이 됐을 때는 창구멍을 남겨야 하니까 여분의 트임 그 사이즈를 만들어 놓고요.
지금 이거를 노루발을 바늘이 내려가게 하면 훨씬 쉬웠을 텐데 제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 이렇게 안감도 다 박은 후에 이렇게 박아져서 주머니 같은 형태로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을 겉감과 연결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감과 겉감이 박아지면 겉감을 뒤집습니다. 우와, 뒤집기만 해도 가방이 보이죠? 이렇게 가방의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이것을 저희가 안감 박은 거에 끼워 넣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만들기 편하게 하느냐고 안감과 겉감을 사이즈를 같이 했는데요. 이 버킷백 스타일은 어, 그 끈으로 조리개 가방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시면 같은 사이즈로 하시게 되면 안감이 보이는 음, 게 있고요. 그것도 안감이 예쁜 천이면 또 겉감과 다른 하나의 천이 보여서 그것도 나쁘다고는 생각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싫으시면 조리개 끈 연결하는 고기까지 겉천을 같이 쓰시면 어, 또 다른 그 완성도 있을, 있게 보이는 가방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겉감과 안감을 박아서 뒤집을 건데요. 그럴 때 먼저 이 양쪽 변에 시침 핀을 꽂으시고 앞뒤 면의 천이 같이 꿰맬 수 있게 시침핀을 꽂습니다.
오래간만에 짐을 정리하다가 이 시침통을 찾았어요. 이 시침통이 재밌는 게 들어가서는 이렇게 있는데 얘가 문을 열면 여기에 이렇게 시침핀이 자석에 달려서 나와서 사용하기가 편리하거든요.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못 찾다가 이번 촬영 준비를 하면서 찾고서는 저 혼자 와, 좋다, 이거 쓸 수 있구나 하는 잠깐의 즐거움도 찾았답니다. 이렇게 핀을 꽂으시면 앞뒷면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요. 이것을 다시 음, 재봉틀로 박겠습니다. 이렇게 시침핀을 꽂은 것을 어, 박을 건데요. 이 부분은 입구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이 일 센티미터의 시접으로 박기 시작하겠습니다.
끝난 부분에서는 대박음질을 하고요. 이거를 잘라냅니다. 실을. 이렇게 박아진 거에 시침핀을 다 빼신 후에 이 바느질 된 데를 다려갑니다. 이것은 왜 다리냐면, 어, 가방의 입구를 이렇게 다려서 자리를 잡아 놓으면 훨씬 그 모양을 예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있는 것 같아도 이렇게 박은 입구들을 박음 다리미로 다려 놓으면 훨씬 다음 작업들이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가방은 조리개를 그 조리개 가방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 안에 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 바느질을 재봉틀로 박아야 하는데 이거를 안 했을 때는 겉감과 안감의 움직임이 있어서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신 후에 아까 안감에 남겨놓은 장구멍으로 뒤집어 봅니다. 아까 다렸는데도 지금 안감이 바깥으로 나오죠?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한번 더 눌러주시면, 다리미로 눌러주시면 그 자리를 제대로 잡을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머신으로 하는 작업을 처음 촬영을 하는데 핸드랑 다르게 너무 복잡한 것 같고, 어, 좀 어지러운 것 같아서, 음, 제가, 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어, 제가 편한 핸드 작업만 계속하면, 음, 너무 시간을 많이 걸리게 되니까 재미가 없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머신과 한번 섞어서 가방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아마 속도를 맞추시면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이렇게 돼서 지금 안감과 겉감의 자리를 잡았고요. 이제는 여기에, 음, 입구 부분에 박음질과, 어, 끈을 넣을 수 있는 부분에 박음질을 하면 이 박음질은 끝났 겁니다. 근데 이것도 움직이지 않게 핀으로 고정을 하고요. 조리개 끈을 넣을 부분에 우리가 여기에 중심에 트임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 트임 자리에 선을 만들어서 재봉틀로 박아서 선을 넣는 위치를 잡을 겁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인치 되는 부분에 선을 그리시고요. 다시 그 이 인치에서 일 인치 쪽에 선을 그립니다. 그럼 우리 다시 재봉틀로 박아 볼까요? 이제 이 다려놓은, 어, 가방 안에 이제 조리개 끈과 입구 부분을 정리할 건데요. 이렇게 끝선에 맞춰서 바늘도 최대한 오른쪽으로 옮긴 다음에 바느질을 해나갑니다. 이거는 조리개 가방의 입구를 자리를 잡아주는 힘이 될 건데요. 이렇게 쭉 박아 나갑니다.
이렇게 입구가 끝나면 다시 이 노루발의 위치를 바꿔서 이제 조리개 끈이 들어갈 위치에 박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 박았습니다. 이렇게 박아서 이런 형태감이 이제는 만들어졌습니다. 이 만들어진 형태에 여기가 조리개 끈이 들어가면 이런 가방 형태가 만들어질 건데요. 이거는 끈 넣어서 보여지는 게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은 거에 끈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더 선명하게, 어, 확실하게 아실 것 같아서 얘는 똑같이 만든 거에 조리 끈을 안 만들고, 어, 예쁜 테이프로 겉에 더, 음, 붙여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끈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고, 요 폭은 한 오 센티미터 간격에 작게 그렇게 다시면 이 끈, 조리개 끈 넣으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이 조리개 끈은 가죽으로 된 거를 쓰셔도 좋고, 뭐 이렇게, 어, 선물 포장에 테이프로 나왔던 것을 재활용하셔도 저는 좋을 듯 싶습니다. 이 조리개 끈을 넣으실 때는 옷핀에다가 이렇게 묶으시든지 아니면 그 핀을 이용해서 꼽아서 이렇게 옛날에 어른들, 어, 저희도 그 자랄 때 속옷에 이렇게 끈을 넣어서 입었었거든요. 고무줄을 넣는 거. 그렇게 고무줄을 넣듯이 이 바늘, 그 옷핀이 방향을 잡아주게 되고요. 이렇게 넣게 됩니다. 이렇게 넣어서 두 줄의 끈으로 만들어지는데 한쪽이 이렇게 되면 다른 쪽으로 가서 이 테이프의 방향으로 계속 넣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한쪽에 가면 여기서 다시 핀을 빼고 이 끝이 움직이지 않게 묶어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이거는 이쪽에서 시작해서 쭉 돌아가서 이쪽이 됐으면 다른 한 끈은 반대쪽에서 시작해서 반대쪽으로 돌아가야 양쪽에서 잡아당길 수 있는 조리개, 즉 요새 버킷백이라고 하는 형태의 가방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왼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끝났으면 얘는 오른쪽에서 끝나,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끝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면 조리개 가방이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조리개 끈이 이렇게 두 줄로 만들어지니까 이 두 줄로 들어서 숄더로 사용할 수도 있고, 갖고 계신 핸들이나 아니면, 어, 보통 퀼트 재료 파는데 그 핸들들이 있으니까 그 옷감 천에 맞춰서 이렇게 핸들을 만들어서 다시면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는 이지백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갖고 계신 천을 그대로 묵혀두시거나 매일 꺼내서 아니면 뭐 즐거운 상상을 하시면서 꺼내서 보시는 거에 그치지 말고 한 장 아니면 두 장의 어, 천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백들을 만들어 보시는 즐거움도 찾아보시길 바라고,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지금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조금씩 스타일을 바꿔서 만들어 본 두 장의 천으로 만든 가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뭐 손으로 하셔도 좋고 머신으로 하셔도 좋고, 그래서 천과 노는 천의 놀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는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